자, 뭐야 이거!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뽁구입니다. 빅게임 사냥하기 좋은 날이 출시가 됐는데요. 저에게 이메일이 하나 왔습니다. 뽁구님, 빅브롤러 되는 방법이에요. brawler 수가 66이 될 때 딱 들어가면은 brawler가 될 수 있대요. 이 가설을 설명하기 위해서 2만원이나 현질을 했고 2시간 동안 게임을 해서 엄마한테 혼났다고 합니다. 우리 민재 어린이가 구라를 친 건지 아니면 진짠지 요거까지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BBokTV 좋아요, 구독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46. 지금 제가 일부러 이거 새벽에 녹화 뜨고 있거든요. 아, 이런. 66이 되기 전에 돼버렸네요. 그 친구의 말이 사실일 수 있으니까 우선 이 판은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쉘리가 상대가 빅보스로 떴는데 요 쉘리가 보스 잡는 데는 또 무지하게 좋습니다. 무지하게 좋아요. 어디에 숨었나요? 아, 저 왼쪽에 숨었네요. 이 칼이 한 칸짜리 에모기는 하지만 이게 계속해서 이렇게 공격이 돼가지고 안 죽고서 꾸준 딜을 넣으면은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800 데미지를 계속해서 꾸준하게 집어넣는다 요런 생각으로 하면은, 자, 끝에 걸리니까 1600 들어갔죠? 이런 식으로 안 죽고, 오, 야, 나 궁극 때렸냐? 아팠다. 자, 이런 식으로 꾸준히 궁극딜 안 쓰고 그냥 일반 공격만 하는 게 나아요. 왜냐면은 제가 궁극 써봤거든요. 자, 휘린드 씁니다. 자, 갑니다. 죽으러 갑니다. 하나, 둘, 셋! 바로 죽습니다. 바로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칼로 빅보스 하실 때 일반 캐릭이 되면은 빅보스 안 되고 그냥 그 사냥꾼 되면은 일반 공격만 하세요. 그게 빨리 잡는 방법이에요. 자, 아, 저기서 와리가리 치면서 잘 도망다녀요. 저기 쉘리. 자, 형이, 아, 야, 한 번도 못 때렸네. 자, 이렇게 오, 야, 제 좌우 무빙이 장난이 아닌데? 자, 이렇게 두 대 치고 궁극은 안 쓰겠습니다. 그냥 궁극 쓰면은 빨리 못 죽여요. 아, 끝에 걸리니까 두 번씩 맞는데, 자, 곡괭이를 받아라 나의! 이 곡괭이가 쉘리의 머리에 적중을 하면은 쉘리 그냥 머리 터지거든요. 곡괭이 받아라! 아, 또 들어갔어요. 또 곡괭이 받아라. 아, 이번에는 안 들어갔어요. 자, 이제 마무리할 때쯤에 제가 킬 로그 뜨는 게 좋으니까, 자, 갑니다! 궁극! 이 자식아! 아싸! 뽁구가 마무리했습니다. 1분 46초. 완전히 빨리 죽였는데요. 다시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자, 잽싸게 눌렀다가 취소. 2명이에요. 3명. 제가 일부러 이거 새벽에 하고 있거든요. 요거 6명 되기 쉽게 하려고. 자, 4명, 5명, 5명, 5명. 자, 기다렸다가 자, 5명에서 6명 되자마자 제가 들어갔죠? 이번에 안 됐거든요. 아, 이거 살짝 늦었나요, 제가? 아, 우선 이 게임 끝나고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꼭 빅보스가 한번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잽싸게 누르고 취소 누르고 36이에요. 36. 46 조금 더 천천히 가겠습니다. 46이에요. 46. 자, 천천히 잽싸게 취소 눌러줘야 돼요. 자, 플레이어 찾는 중. 지금 몇 됐는지 못 봤어요. 다시. 자, 갑니다. 16. 아, 끝나버렸나 보다. 아까 그 5명 싹 모여서 한 게임 들어갔나봐요. 자, 제가 다시 갑니다. 아침 시간에 일부러 촬영하고 있는 거긴 하지만 46, 46이에요. 46. 66! 66! 자, 바로 66 됐습니다. 진짜로 될까요? 진짜 66에서 빅보스가 안 되잖아. 야, 이 사기꾼 새끼들아! 뽁구 형한테 맨날 이 구라메일 보내갖고 사기치는 새끼들 이거. 너 이 새끼들. 아, 나 진짜 빅보스 되는 법이라며 이게. 아, 나 진짜 또 낚였어. 아, 나 왜 이렇게 자꾸 구라쟁이 새끼들한테 낚이는 거야 이거. 오, 야, 금화는 처음 봤는데, 야, 되게 아프다, 금화. 오, 대포까지. 아, 근데 궁극기가 완전 개구리네요. 완전 개구려요. 야, 근데 금화가 무지하게 아프다. 이거 금화 걸리니까 그냥 쭉쭉 따는데? 야, 우리 쉘리 지금 딜 오지게 넣었죠? 역시 쉘리가 빅보스 잡는 데는 최고예요. 쉘리가 진짜 궁극, 연속 궁극도 되거든요. 한 4번까지 제가 쓴 거 봤는데, 멋지더라고요, 저번에. 자, 여기에서 뽁구는 안 죽고서 계속 꾸준히 딜 넣습니다. 아마 짜증내 할 거예요. 아, 저 칼 바퀴벌레 새끼. 뽁구는 바퀴벌레가 아니고 돼지거든요. 뚱뚱하기 때문에 돼지인데, 아마 쟤는 저보고, 아, 이 뽁구 이 바퀴벌레 새끼 이러면서 욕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자, 뽁구 바퀴벌레 같이 버티고 버티고. 자, 계속해서 딜만 넣고 다닙니다. 자, 두 발, 세 발 썼죠? 이러면은 궁극 가서 바로 녹아버리기. 한여름밤의 아이스크림처럼 바로 녹아버리기. 아, 진짜 칼 궁극은 개구리네요. 빅보스전에서. 자, 다시 가보겠습니다. 어딨냐, 어딨냐, 어딨냐. 오케이. 형이 긁어준다. 자, 쉘리가 와서 좀 때려줘야 되거든요. 우리 쉘리가 딜이 세요. 궁극. 자, 아, 뽁구 지금 두 번씩 계속 긁는데, 한방 데미지는 쉘리가 끝내줘요. 자, 두 번씩. 저는 귀찮게 안 죽고서 계속 딜 넣어야 돼요. 계속. 자, 이런 식으로. 와, 야야야야야. 금화 아프다, 금화.
그만 터지는 거 더럽게 아프네. 자, 이거 체력 한번, 와! 1680다네. 궁극 터지면서 그 다는 거에. 자, 지금, 아, 1764 한 번 더 맞으면 죽어요. 한 번 기다렸다가 1700 이상 되면은, 자, 이제 궁극 쓰고 붙어버리기. 이제 우리 편이 마무리해 주기 끝나겠죠? 2분 18초. 상대 완전히 망했습니다. 겁나 빨리 끝났어요. 이제 거짓말을 했으니까 민지에게 단메일을 보내겠습니다. 민지야, 너 왜 구라치냐? 다음 시험 밀렸어서 꼴등하고 엄마한테 혼나라, 이 개새끼야. 아, 나 개복치네 진짜. 빅보스 칼 계속해서 될 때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도 안 걸렸어요. 지금 벌써 한 6번째 도전한 것 같은데. 자, 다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다시 빅브롤러 도전해보겠습니다. 와, 지금 8번째 플레이하는데 지금 제가 정확하게 10판을 했는데 한 판도 빅브롤러가 못 됐거든요. 두 판을 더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은 이 티켓을 20장으로 늘려볼게요. 자, 과연 11번째는 될 것인가? 아, 진짜 안 되네. 이거 티켓이 많아야지 빅브롤러 될 확률이 높다는 게 맞는 말인가봐. 제가 저번 영상이었나요? 저번 영상에서 빅브롤러 되는 법이라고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때는 무조건 한 6번에 한 번은 빅브롤러가 됐었거든요. 제가 6번에 한 번은 빅브롤러가 됐었어요. 확률상 5번에 한 번씩 됐었어요. 5번에 한 번씩. 근데 지금은 11번인데 한 번도 안 됐습니다. 이 다음에도 만약에 안 되면은 그 다음에는 20장씩 걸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야 이거. <laughs> 12번 만에 제가 드디어 빅브롤러가 됐습니다. 자, 여기 숨어서 딱 여기 구석에 숨어 있겠습니다. 애들이 그냥 지나가기를 바래요. 자, 아, 걸렸네. 아, 칼로 빅브롤러 드디어 처음 됐는데 이거 잘 도망 다녀야 되거든요. 잘 도망 다녀야 돼요. 자, 뽁구 궁극 쓰고 도망가버리기. 뽁구 궁극 쓰고 도망가버리기. 자, 그리고 다시 밑에서 오니까 이번에는 위에서 오는 친구들을 피해서 반대로 도망가버리기. 자, 계속해서 곰돌이, 곰돌이, 곰돌이. 자, 이거 다시 궁극 쓰면서 도망가버리기. 자, 이번에는 자, 한 바퀴 다시 돌겠습니다. 아, 쉘리 너무 싫다. 반대로 궁극 쓰고 도망가버리기. 아, 이거 좋습니다. 곡행이로 궁극 쓰면서 도망가는 거예요. 이렇게 도망가다가 궁극 쓰면 이속 빨라지거든요.
자, 궁극 쓰면, 아야, 곰돌아, 아프다. 형, 아프다, 곰돌아. 아, 나 쉘리야. 너 쉘리야. 왜 이렇게 아프냐, 너. 야야야야, 얘들아, 좀 진정해라. 형 왜 이렇게 때리냐. 무식하게 패네, 진짜. 자, 궁극 쓰고 도망가버리기. 한 바퀴 돌아서 반대로 도망가기. 야, 잠깐만, 나 이거 2분도 못 버티는 거야. 야, 12판 만에 빅보스 됐는데, 얘들아, 형 2분만 버티게 해주라. 2분만 제발. 야야, 제발. 형 2분만, 2분만. 자, 궁극 쓰고 다시 도망가버리기. 제발 얘들아. 1분 37초 만에 뽁구님 사망하셨습니다. 정말 힘들게 빅브롤러가 됐는데 1분 37초밖에 못 버텨요. 칼로 빅브롤러 되니까 너무 구린 것 같아요. 너무너무너무. 빅브롤러가 되고 싶다면은 제시를 하시고, 빅게임에서 빅브롤러를 처단하고 싶다면은 쉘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칼은 정말 안 좋은 것 같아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활성화 부탁드리겠습니다. BBokTV의 뽁구였습니다. 그럼 안녕!